안녕하세요. 찌바시에서 캠핑 아저씨로 채널 변경했습니다. 아, 캠핑 리뷰를 하니까 찌바시보다는 캠핑 아저씨가 주위에서도 괜찮지 않나 해서 얘기 들어보니까 괜찮아서 아, 변경하게 됐고요. 봄에 시작했죠. 봄에 시작했는데 벌써 겨울이 다가오고 열 명인 구독자가 백 명, 백 명에서 천 명이 저 올 줄은 몰랐어요.
어이가 없네.
많이 부족하고 발음도 약간 부족하죠. 카메라라고는 마이크라고는 노래방 마이크밖에 모릅니다. 근데 이렇게 하다 보니까 백 명이 천 명이 돼서 어, 너무 감사해서 제가 감사의 선물을 아, 준비했습니다. 큰 건 아니고요. 아, 캠핑들을 다들 하니까 캠핑용품을 줘야 될 것 같은데 다들 캠핑용품은 다 하나씩 다, 다들 있죠. 캠핑들 하니까. 그래서 제가 준 선물이 창고로 들어갈 일이 없, 없게 만들기 위해서 많이 생각했죠. 보고. 그 중에서 제일 괜찮은 게 뭘까 싶었는데 요거 캠핑박스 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어차피 제가 리뷰자니까 리뷰도 한번 해드릴게요. 캠핑박스가 저도 봤는데 이거는 저도 사용해 보지는 않았어요. 지금 현재 지금 처음 만나봤고요. 이렇게 해서 필 때는 이렇게 들어서 이렇게 들고요. 여기 안쪽에 판넬을 이렇게 미시면 바로 박스가 되는 거죠. 이렇게 튼튼해 의해서 눌러도요. 상당히 튼튼합니다. 그렇게 하고 요 위쪽에 상판이 있었어요. 이 상판이 있었는데 금액이 너무 비싸가지고 상판까지 제가 구매를 못했으니까 혹시 구독자님들이 받아봤을 때 이 상판은 목공소에서 이렇게 센치 재서 이 상판 놓으시면 너무 좋아요. 여기다 상도 쓸 수 있고 도마라든가 여러 가지 좋, 좋겠더라고요. 다시 원상복귀 할 때는 이 가죽 판넬을 이렇게 쓰시고 이렇게 내리시면 보관도 편하고, 아, 이거 창고로 들어갈 일이 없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음, 천 분께 다 못 드리고 오십 분밖에 못 드린다는 걸 제가 재차 말씀드리면 드리고, 어, 나름대로 고심해서 제가 준비한 선물입니다. 제가 직접 포장해서 어, 오십 분께 정확히 제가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제 구독자님들은 이제 이메일 주소를 어, 어, 아래쪽에다 그려다가 뭐 어디에다가 이메일 주소를 보내주시면 제가 나름대로 주소를 주고 받아가지고 직접 제가 보내드릴 것을 약속드리면서, 아, 택배비까지 제가 포함해서 내가 보내드리겠습니다. 아, 아, 뭐 제품 받아보면 택배비 착복을 하면 이렇게 기분이 공짜로 받지만은 좋지 않더라고요. 제가 봤을 때. 그래서 그건 제가 약속드리면서, 어, 캠핑을 매우 좋아하는 캠핑 아저씨입니다. 그리고 전에 예전부터 자동차를 무지 좋아했어요. 자동차를 만져보기도 하고 정비도 해봤었고, 어, 오프로드도 상당 기간 했고, 전문적으로 막, 어, 어, 홈런을 안, 했, 안 했었지만은, 그래서 뭐 테라칸이라든가 그다음에 뭐 무소 등등 해서 오프로드를 다니면서 애들하고 차박도 하고 텐트에서 잠을 자고 겨울에도 텐트에서 잠을 잤습니다. 그렇게 하다 보니까 아, 캠핑카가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캠핑카를 타다 보니까 아, 정보들을 얻기가 너무 힘들었었어요. 캠핑카를 만들었을 때, 만들기 전에. 그래서 제가 리뷰를 하면 어, 제가 처음에 어, 캠핑카를 만들었을 때 힘든 점을 제가 어, 리뷰를 꼭 해줘야 되겠다 생각해서 어, 봄에 시작했는데 어, 벌써 겨울이 됐고 구독자분도 천 분이 됐어요. 음, 그분들의 마음을 헤아려서 나름대로 영상이 좀 길어요. 긴데 아, 편집을 해서 좀 짧게도 할 수 있는데 제가 그걸 좀 반대하고 있습니다. 아, 제가 처음에 어, 캠핑카 만들 때 너무 그런 고충이 있었기 때문에 좀, 좀 다수들한테 욕을 먹더라도 어, 디테일하고 정확한 영상이 필요하다 제가 생각해서 어, 삼십 분, 사십 분, 길게는 한 시간도 가요. 그런 영상들까지 다 봐주면서 구독을 누르신 분들 너무 감사하고, 앞으로도 더 개선하고 또 구독자분들이 어, 댓글 달아주면 아, 저 그냥 안 지나칩니다. 제가 보고 느끼고 그 다음에 댓글 정확히 제가 직접 달아드리고요. 그 다음에 고쳐야 될 부분은 웬만한 거 바로바로 수정합니다. 앞으로도 이천 명, 삼천 명, 또 만 명 갈 수 있도록 열심히 발로 뛰는, 발로 뛰는 캠핑 아저씨, 그 다음에 발로 뛰어가지고 캠핑을 다니고, 그 다음에 정보를 얻고, 그 다음에 고급 정보를, 그 다음에 정확한 정보를 구독자님이 필요할 때 정확히 그 시기 시기에 맞춰가지고 드릴 것을 약속드리면서 감사의 제가 영상을 마무리하고, 어, 다음 영상에는 색다른 캠핑카, 색다른 캠핑용품으로 제가 인사드릴 걸 약속드리면서 마무리 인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